짱하! 안녕하세요, 짱아님들. 미스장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 며칠 동안 구름이 아주 뭉게뭉게 너무 예뻤는데 오늘은 청담사거리 근처에 왔습니다. 나름 신생스시야에 왔는데요. 이제 오픈한 지 한 삼, 사 개월 정도 된 스시신카이입니다. 주차는 네이처 포엠 빌딩에 하시면 되고 런치 구만 원, 디너 십팔만 원이고 저는 평일 런치로 다녀왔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리아케 스미레 그리고 노아에 계셨던 송민수 셰프님이 이끌고 계신 업장이고 신카이 뜻이 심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발음상은 개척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노래가 되게 심해스러운 노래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뮤지엄, 미술관 느낌도 나고 카운터는 여덟 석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첫 스타트 계란찜, 메밀 튀긴 거 올라가고 스푼으로 가볍게 떠서 드시면 되는데 짭짤하고 고소해서 첫인상이 좋더라고요. 그 다음 이제 광어 사시미, 여느 때와 같이 이제 와사비 얹어서 소금, 간장 취향껏 드시면 되는데 한 피스는 안키모랑 말아서 먹는 것도 추천드려요. 그럼 이게 약간 담백한 광어랑 달달하고 짭조름한 이 안키모랑 잘 어울려서 딱 조화가 좋거든요. 광어 자체도 숙성을 어느 정도 하셨는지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상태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도저히 안 되겠어서 산토리 생맥주 한 잔 시켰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준비해주신 건 이제 튀김 종류인데 게장어 튀김이랑 영콘 튀김이에요. 영콘 튀김이 어린 옥수수인데 말 그대로 young corn, 그래서 어린 옥수수더라고요. 소금 간 해주셔서 그냥 드시면 되는데 안 맞으면 또 살짝살짝 소금 찍어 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딱 맥주 시킬 때쯤이라 안주로 하기에도 너무 좋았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일본 소추인데 오크통에 숙성해서 위스키 느낌이 나는 그런 소추인데 살짝 몇 방울 맥주에 타주셨습니다. 그래서 더 맛있게 즐겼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준비해주신 새우 보여주신 다음에 이제 바로 스시가 시작됩니다. 런치다 보니까 츠마미는 간단하게 나오고 바로 스시가 나오는데요. 송민수 셰프님의 니기리도 한번 담아봤습니다. 첫 점은 광어 뱃살. 어우, 딱 먹자마자 샤리 간이 너무 좋더라고요. 자, 스시 사이즈는 작은 편이었던 것 같은데 굉장히 임팩이 컸고, 두 번째 줄전갱이, 네타가 좀 더 입에 남았지만 서걱서걱 식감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참다랑어 속살. 와, 진짜 오메메 거리면서 산미 미쳤더라고요. 참치 자체가 너무 맛있었고 와사비랑 샤리 간도 좋고 샤리를 이때부터 늘렸습니다. 그 다음 참치 뱃살, 와사비랑 너무 잘 어울리고 소금 적당한 피처링, 간도 좋고 무엇보다 이 뱃살의 기름기랑 샤리의 밸런스가 굉장히 좋았던 한 점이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우니를 준비해 주시고 계십니다. 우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에다가 샤리 적당히 올려서 위에 얹어주시는 스타일로 주시더라고요. 저 딱 우니 케이스만 봐도 맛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우니를 손으로 바로 건네주셨는데 정말 우니가 우니했다. 녹진하고 시원하고 샤리랑 김이랑 이 쓰리조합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뭔가 군 한 마리로 먹었을 때보다 풍성하게 먹었던 느낌? 그 다음 이제 미소시루, 어, 아카미소를 쓰셨는지 산뜻하면서도 뜨겁고 아주 좋더라고요. 그 다음 벤자리돔 위에 산초 잎을 올려주셨고 불향 확실히 샤리 늘리니까 좀 남고 스시 사이즈가 커졌던 것 같아요. 그 다음 쿠루마에비, 아까 처음에 새우 보여주셨던 그 새우인데 보리새우가 맛있을 때라고 해요. 굉장히 통통하면서 적당히 주황주황한 게 아주 맛있었습니다. 이렇게 대가리 튀김까지 준비를 해주시고요. 다음 스시는 이제 전갱이 아지인데 이때부터 진짜 제가 박수를 치면서 먹었던 것 같아요. 이제부터 히카리의 향연이 펼쳐질 텐데 굉장히 짭짤하고 감칠맛 돌고 야쿠미의 조화도 너무 좋아. 그냥 너무 좋아요, 여러분. <laughs> 그 다음 청어 니싱인데 밀키하고 전갱이보다는 스무스하게 녹는 느낌? 그리고 비슷한 듯 다르더라고요. 이날은 전갱이가 조금 더 세지 않았나 싶고, 그 다음 이제 이어서 고등어 봉초밥 사바 보우즈시가 나왔는데요. 묵직합니다. 무게 자체도 젓가락으로 들었을 때 굉장히 무겁고 달달하면서도 기름지고 짭짤하고 아주 한입 가득 막 먹었고, 식사로 냉우동이 나왔는데요. 원래는 오차츠케를 준비해 주시는데 여름이라 시원하게 드시라고 준비해 주셨어요. 오게 때문에 굉장히 고소하고 시원하고 국물까지 아주 원샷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다음 이제 아나고가 스시로 따로 나오지 않고 이제 후토마키처럼 말아서 만들어 주시는데 아나고 큐리마키인데 안에는 갯가재랑 오이 듬뿍 그리고 장어가 들어갑니다. 오이가 아주 아삭아삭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전어랑 이와시, 정어리를 물어보시고 이제 준비해 주시는데 와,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전갱이 청어 두 개보다 이 훨씬 진하고 산미의 시큼의 짭짤함에 전어가 완전 신선하고 감칠맛이 좋더라고요. 혀를 자극하고 아주 짭짤하고 원래 디너에 쓰시는 거라고 하고 지금 히카리 맛있을 때라고 해요. 오월에서 칠월이. 여기 히카리 맛집이더라고요, 여러분. 정말입니다. 저 믿고 한번 방문해보세요. 그다음 교구 계란구이 나오고 디저트로는 귀여운 거북이 모나카가 나옵니다. 이 신카이 뜻이랑도 나름 잘 어울리는 디저트인 것 같아요. 안에는 이제 단팥이랑 마카다미아 아이스크림이 들어갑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제가 오늘 스시 신카이에서 런치 오마카세를 즐겨봤는데요. 어, 예전에 노아야를 제가 한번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먹어본 스시 중에 샤리간이 가장 톡톡 튀고 쨍했는데 거기 출신 셰프님이 청담에 오픈했다고 하셔서 가야지 가야지 하다가 드디어 방문했는데 기대 이상으로 맛있었습니다. 셰프님도 굉장히 친절하시고 접객도 잘해주시더라고요. 일단 런치 가성비는 진짜 너무 훌륭하고 스시가 일단 너무너무 맛있었기 때문에 진짜 킹정이고 특히 히카리 진짜 맛집입니다. 히카리 좋아하시고 샤리 간이 어느 정도 있으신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이백 퍼센트 만족하실 거예요. 무조건 디너로도 한번 와야겠다는 생각과 함께 정말 다음 날에도 감칠맛 가득했던 스시 맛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럼 오늘 저의 스시신카이 런치 오마카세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짱바.
어, 여러분 지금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거죠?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맛있게 혹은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